야, 이손 백대 하니까 얼굴이 겁나 크게 보여. 이소일. 우와. 이소일 눈 진짜 커졌다. 맑고 커. 이빨도 진짜 커졌다. <laughs> 아니 왜 거기를 봐. 니 왜 거기 보는 거야? 나. 야, 이손. 방금 정분이가 니 어디를 봤는지 알아?
아, 씨.
니 코, 니 콧구멍 보고 있어.
아니,
아니 그런 거 보지 말라고.
아니, 왜 보는데, 그거를.
콧구멍?
굳이.
몰라, 야, 백배율 사이코패스 정민이
<laughs>
아니, 아니, 그건 아니.
사페민.
야, 이번에 선서 각대해줘.
그,
<laughs> 나 눈 커가지고 안 되지.
운석이 너무 가까워가지고 안 돼.
<laughs> 현석이 나 가까워서 안 돼.
아이씨. 선생님 확대해봐.
어, 해보자. 얼마나 가까워지.
그,
안 보이네. 진짜. 와, 진짜 크게 보여.
와, 겁나 잘생겼다.
아니, 그런 것까지 볼 필요는 없어요. 아니, 선생님 모르겠는데 이성 보고 있어.
<laughs> 아니, 어?
너는 몇이야, 핸드폰? 너도 에스 이십사야?
주차를 하면 안 돼.
이손 이빨 크게 보여.
숨 쉬는 게 보인다.
손으로 가리는 게.
이송원의 지문이 보인다.
아니.
쟤 보여?
그게 왜 보여?
잠깐만, 니 손 치워, 니 손 치워. 아니, 니 손 치우라고.
나봉.
그렇게 해서는 안 보여.
까비.
아, 아, 팔이 너무 아파.
이송원의 지문.
야, 이손 손이 보여.